이번 정류소는 도곡역 그랑프리 백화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구룡중학교입니다.
This stop is Dogok Station, Grand Prix Department Store.
지하철 3호선 및 분당선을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구룡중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개포고등학교 앞입니다.
This stop is Guryong Middle School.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항상 손잡이를 꽉 잡고 버스가 완전히 정차한 후 하차하시기 바라며 특히 버스에서 내리실 때 우측 이륜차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개포고등학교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개포 1단지입니다.
This stop is Gaepo High School.
이번 정류소는 개포 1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개포중학교입니다.
This stop is Gaepo Apartments Complex 1.
이번 정류소는 개포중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개포 파크빌리지입니다.
This stop is Gaepo Middle School.
이번 정류소는 개포 파크빌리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개포주공 1단지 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Gaepo Jugong Apartments Complex 1.
이번 정류소는 개포주공 1단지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하나은행 사거리입니다.
This stop is Gaepo Jugong Apartments Complex 1.
이번 정류소는 하나은행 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현대아파트 경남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Hana Bank Sagori.
이번 정류소는 현대아파트 경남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캐릭터빌입니다.
This stop is Hyundai Apartments, Gyeongnam Apartments.
이번 정류소는 캐릭터빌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군인공제회관입니다.
This stop is Characterville.
이번 정류소는 군인공제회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중대부고 도곡역입니다.
This stop is Military Financial Cooperative.
날씨가 좋은 날은 광장으로 책이 나옵니다. 가족, 친구들과 휴식도 즐기며 책 읽기도 좋은 서울의 야외 도서관. 나와보세요. 책 읽는 서울광장, 광화문 책마당.
이번 정류소는 중대부고 도곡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단대부고 대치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Jungang High School, attached to Jungang University, Dogok Station.
이번 정류소는 단대부고 대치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한티역입니다.
This stop is Danguk High School, Daechi iPark Apartments.
승객 여러분, 노약자, 장애인, 임산부석은 교통약자 배려석입니다. 차내 좌측 교통약자석은 휠체어 이용 승객을 위해 우선 양보하시고 노약자는 천천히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정리해서
이번 정류소는 한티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도성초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Hanti Station.
이번 정류소는 도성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진선여자중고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Dosong Elementary School.
정류소에서 출발한 버스를 무리하게 뛰어탈 경우 안전사고 우려가 있으니 다음 차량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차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진선여자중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선릉역 선정릉 정문입니다.
This stop is Jinsun Girls Middle and High School.
이번 정류소는 선릉역 선정릉 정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선정릉역 1번 출구 시니어 플라자입니다.
This stop is Sunneung Station.
지하철 2호선 및 수인 분당선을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선정릉에 가실 분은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선정릉역 1번 출구 시니어 플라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아크로힐스 논현입니다.
This stop is Seonjeongneung Station Exit 1, Senior Plaza.
지하철 9호선 및 수인 분당선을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감염병 예방을 위해 버스 내부에서의 음식물 섭취는 불가하며 대화나 통화도 삼가고 하차 후 개방된 장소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아크로힐스 논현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논현 아이파크입니다.
This stop is Acro Hills Nonhyeon.
차내 입구가 복잡할 때는 안쪽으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논현 아이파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서울세관 사거리입니다.
This stop is Nonhyeon iPark.
이번 정류소는 서울세관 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논현동 사거리 학동역입니다.
This stop is Seoul Main Customs 사거리.
이번 정류소는 논현동 사거리 학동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영동시장 논현역 지하철 7호선입니다.
This stop is 논현동 사거리 학동 Station.
차내에서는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항상 손잡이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노약자분은 버스가 정차한 후 천천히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영동시장 논현역 지하철 7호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논현역 7번 출구입니다.
This stop is Yeongdong Market, Nonhyeon Station.
개념 이후에 이제
이번 정류소는 논현역 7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반포역입니다.
This stop is Nonhyeon Station, Exit 7.
지하철 7호선 논현역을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반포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고속터미널입니다.
This stop is Banpo Station, Line 7.
이번 정류소는 고속터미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반포역 세화여중고입니다.
This stop is Express Bus Terminal.
지하철 3, 7, 9호선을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Arrêt Express Bus Terminal.
이번 정류소는 신반포역 세화여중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구반포역 세화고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Shinbanpo Station, Sehwa Girls Middle and High School.
이번 정류소는 구반포역 세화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동작역 국립현충원입니다.
This stop is Gubanpo Station, Sehwa High School.
이번 정류소는 동작역 국립현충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흑석동 한강 현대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Dongjak Station, National Memorial Board, National Cemetery.
지하철 4, 9호선 동작역 및 국립현충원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해도 괜찮아요. 뭘요? 무인 단말기 앞에서 주문할 때요. 디지털 약자용 무인 단말기 및 디지털 안내서 등 이제 서울시가 디지털 약자와의 동행으로 함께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흑석동 한강 현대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비계입니다.
This stop is Heukseok-dong Hangang Hyundai Apartments.
날씨가 좋은 날은 광장으로 책이 나옵니다. 가족, 친구들과 휴식도 즐기며 책 읽기도 좋은 서울의 야외 도서관. 나와보세요. 책 읽는 서울광장, 광화문 책마당.
이번 정류소는 비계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흑석동 명수대 현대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Bigye.
이번 정류소는 흑석동 명수대 현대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흑석동 효사정 앞입니다.
This stop is 흑석동 명수대 현대 Apartments.
지하철 9호선을 이용하시려면 이곳에서 하차하여 주십시오. 승객 여러분, 노약자, 장애인, 임산부석은 교통약자 배려 좌석입니다. 차내 좌측 교통약자석은 휠체어 이용 승객을 위해 우선 양보합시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흑석동 효사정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노들역입니다.
This stop is 흑석동 효사정.
승객 여러분, 환승 시 반드시 하차 태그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미태그 시 추가 요금이 발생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노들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노량진역입니다.
This stop is Nodul Station.
이번 정류소는 노량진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노량진 수산시장 CTS 기독교 TV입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Station.
지하철 1, 9호선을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노량진 수산시장 CTS 기독교 TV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현대아파트 유한양행 앞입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Fish Market, Christian Television System.
이번 정류소는 현대아파트 유한양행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대방역입니다.
This stop is Hyundai Apartments, Yuhan Corporation.
이번 정류소는 대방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대신시장입니다.
This stop is Daebang Station, Subway Line 1.
이번 정류소는 대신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영등포농협 신길 2동 새마을금고입니다.
This stop is Daejin Market.
이번 정류소는 영등포농협 신길 2동 새마을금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우신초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Yeongdeungpo NH Bank, Singil Idong Community Credit Cooperative.
차내에서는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항상 손잡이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노약자분은 버스가 정차한 후 천천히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우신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길 가마산로 교차로입니다.
This stop is Usin Elementary School.
날씨가 좋은 날은 광장으로 책이 나옵니다. 가족, 친구들과 휴식도 즐기며 책 읽기도 좋은 서울의 야외 도서관. 나와보세요. 책 읽는 서울광장, 광화문 책마당.
이번 정류소는 신길 가마산로 교차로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포레나 신길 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Saroga Shopping Center.
허리, 어깨, 무릎, 신경통증부터 이번 정류소는 포레나 신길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풍역 백악관 웨딩문화원 앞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신풍역 백악관 웨딩문화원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영등포 농협 도림로 지점입니다.
This stop is Shinpoong Station.
이번 정류소는 영등포 농협 도림로 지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대림동 우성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Shingil Odong Community Credit Cooperative.
이번 정류소는 대림동 우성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대동초등학교 명지성모병원입니다.
This stop is Daerimdong Usong Apartments.
이번 정류소는 대동초등학교 명지성모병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대림역입니다.
This stop is Daedong Elementary School, Myeongji St. Mary's Hospital.
이번 정류소는 대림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대림역입니다.
This stop is Daerim Station.
지하철 2, 7호선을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염병 예방을 위해 버스 내부에서의 음식물 섭취는 불가하며 대화나 통화도 삼가고 하차 후 개방된 장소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대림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영서중입니다.
This stop is Daerim Station.
이번 정류소는 영서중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구로 두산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Yeongseo Middle School.
이번 정류소는 구로 두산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남구로역 6번 출구입니다.
This stop is Guro Dusan Apartments.
정류소에서 출발한 버스를 무리하게 뛰어탈 경우 안전사고 우려가 있으니 다음 차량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남구로역 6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남구로역 지하철 7호선입니다.
This stop is Namguro Station, Exit 6.
승객 여러분, 노약자, 장애인, 임산부석은 교통약자 배려 좌석입니다. 차내 좌측 교통약자석은 휠체어 이용 승객을 위해 우선 양보합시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남구로역 지하철 7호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구로 4동 자치회관입니다.
This stop is Namguro Station.
날씨가 좋은 날은 광장으로 책이 나옵니다. 가족, 친구들과 휴식도 즐기며 책 읽기도 좋은 서울의 야외 도서관. 나와보세요. 책 읽는 서울광장, 광화문 책마당.
이번 정류소는 구로 사동 자치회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구로시장입니다.
This stop is Guro Sadong Community Service Center.
이번 정류소는 구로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구로 사동 우체국 고대 구로병원 정문입니다.
This stop is Guro Market.
이번 정류소는 구로 사동 우체국 고대 구로병원 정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고대 구로병원 후문입니다.
This stop is Guro Sadong Post Office, Korea University Guro Hospital Front Gate.
이번 정류소는 고대 구로병원 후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구로구청입니다.
This stop is Korea University Guro Hospital Back Gate.
이번 정류소는 구로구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구로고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Gurogu Office.
이번 정류소는 구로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거리공원입니다.
This stop is Guro High School.
차내에서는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항상 손잡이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노약자분은 버스가 정차한 후 천천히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거리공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한국 SGI입니다.
This stop is Gori Park.
이번 정류소는 한국 SGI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미래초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Hanguk SGI.
이번 정류소는 미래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도림역입니다.
This stop is Mirae Elementary School.
이번 정류소는 신도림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삼각공원입니다.
This stop is Shindorim Station.
이번 정류소는 삼각공원입니다.
This stop is Samgak Park.
이번 정류소는 2차의 종점입니다. 잊으신 물건 없이 안녕히 가십시오.